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주식입니다. 자, 오리엔트 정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이재명 테마주가 좀 다들 하락세예요. 그렇죠. 지금 뭐 오리엔트 정공, 동신건설, 코이즈, 카스, 뭐 이스타코까지 해가지고 좀 많이 하락세인데, 아 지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답답한데 이거 이재명 관련주 왜 빠져요? 어, 홍준표는 오르는데 지금 이러고 있어요. 차기 대통령 이재명 아닌가요? 올라야 되는데 라는 이야기들이 진짜 많아요. 그런데 이게 정치 테마가 그래요. 사실 많이 올라갔잖아. 계엄정국 때 봐보세요. 이거 천 원 미만 하던 오리엔트 정공이, 그렇죠, 최저가 구백구십팔 원, 천 원 정도 하던 친구가 칠천 원까지 치솟았어요. 거의 칠백 퍼센트가 붙었죠. 칠백오십, 칠천오백육십 원이면은 육백오십 퍼센트가 상승해서 칠백 퍼센트가 됐어요. 칠백오십 퍼센트가. 이만큼 올라간 친구가 조정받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인지상정 아닐까요? 그렇죠. 어. 벌써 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너무 많이 뛰기도 했어요. 그런데도 몇몇 분들은 그러죠. 차기 대통령 이재명이 확실한데 왜 이게 그렇게 되느냐 라고 하는데, 대선 언제 할 줄 알고요. 예, 대선 언제 할 줄 알고요. 자, 뭐 박근혜 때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사, 어, 십이월에 탄핵하고 삼월에 탄핵이 끝났어요. 인용이 끝났어요. 근데 이때는 민주당이 진짜 독촉을 많이 하기도 했고, 당시에는 박근혜 대통령 편이 아무도 없었죠. 정치권에서도 그렇고 그렇고. 근데 지금 어때요? 여론전도 그렇고 이게 지금 윤석열이 그렇게 많이 밀리지는 않아요. 예, 생각보다. 뭐 지금 뭐 내란을 동조하네 뭐 하네 하면서 민주당이 보면은 뭐 카톡방 검열한다, 뭐 내란 카톡방에 뭐 내란 그거 하면 내란 동조죄로 집어넣는다, 지금 이러고 있죠. 이게 왜 이런지 아세요? 급하니까. 자기들 생각대로 안 굴러가니까 옛날처럼. 지금 윤석열 대통령 대법관 임명하는 데만 한 달 끌었어요. 그러면은 이거 사월 말에 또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대법관 두 명 나가거든요. 그럼 또 대법관 임명 문제가 있어요. 이번에 대통령 추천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떡해요. 못해도 오월 유월인데 이재명 당대표, 이재명 의원이요. 이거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이거 있잖아요. 이거 그냥 당장에 오월 달 안에 대법원 판결이 나와요. 징역 일 년짜리가 무죄거나 백만 원 미만의 유죄가 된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시간은 이재명 편이 아니고, 거기에다가 뭐 트럼프 최측근은 홍준표만 만나고 갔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게 테마주들이 지금 힘을 잃는 거예요.
음, 뭐 오리엔트 정공은 아니겠지만 동신건설, 뭐 이스타코 이런 친구들 봐세요. 막 갔죠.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거예요. 워낙에 많이 오르기도 했고. 결국은 지금 현재 들어온 세력들도 빠져나가고 세력들이 이날 많이 정리했죠. 얼마 안 되는 거래량으로 이만큼 돌렸다는 말은 진짜 많이 정리를 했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의 의중은 정치 테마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세력들은 어떤 걸 매집을 하고 있냐면요. 자, 이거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를 매집하고 있냐 하면요. 작년에 이십삼 년도에서 이십사 년도 넘어갈 때 생각해보세요. 시장이 뭐 에코프로다, 뭐 금양이다 하면서 이차전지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기억나죠? 그러다가 이차전지 망가지면서 훅 하고 장이 이십삼 년도에 까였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시장이 조금 뭔가 버티다가 반도체 중심으로 일, 이월 달에 팍 하고 한번 올라갔어요. 뭐 제주 반도체라든지 이런 것들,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다시 한번 숨고르다가 후반에 이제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어, 블랙엘, 에이아이 반도체 칩셋 중심으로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어, 봐보세요. 똑같잖아. 그리고 나서 시장이 빠졌단 말이에요. 이십사 년도에. 자, 이십사 년도에도 올라갔다가 빠지면서 지탱을 하고 여기서 힘을 모으다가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게 해서 폭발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친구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물론 현대차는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백 퍼센트가 안 갔어요. 하지만은 현대차의 주가 평균 움직임을 보면 어마무시한 상승을 했던 거죠. 그렇죠. 자, 현대차뿐만 아니라 조금은 더 가벼운 종목들 중에 지금 현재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세력 매집주를 사야 됩니다. 지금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거. 이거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바로 싸드리고 있어요. 뭐 한 십 분 안으로 종목 갈 거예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드리는 세력 매집주, 작년에 했던 것에 대한 예시입니다. 한번 봐보세요. 작년에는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이월 육일 화요일날 펩트론을 들어갔는데 펩트론 요즘에 십만 원대죠. 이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였어요. 자, 만 원도 안 하던 친구가 어, 오천 원 조금 넘던 친구가 이천이십삼 년 제약주가 아니라 그냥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때 유일하게 올라갔던 바이오주예요. 비만 관련해서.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쭉 하고 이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 갔던 친구가.
뭐 중간에 한번 반등도 있었고 뭐 그랬지만은 결국 빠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 이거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왜? 이미 올라갔다가 세력들이 해먹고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했죠. 한번 봐보세요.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힘을 쓰고 마지막에 올렸을 때 뭔가 털어버렸던 흔적, 뭔가 이런 거래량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여전히 힘을 싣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한번 쭉 하고 털어줬는데 어, 이 당시에 뉴스를 봐야 돼요. 여기에 대한 그 관심이 진짜 떨어졌나. 당시에 비만이라고 한다면요, 지금도 그렇지만은 지금 엄청 인기가 많아요. 사람들이 극단적이잖아요. 몸이 정말 좋거나 정말 뚱뚱하거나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밖에 나가면. 요런 것들을 봤을 때 비만 열풍은 사그라들지 않는다. 그리고 당시에 소아비만 이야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작년에 탕후루 엄청 유행했었죠. 그때 이거 어린애들이 중국 그거 설탕 입힌 그 과일 간식 이것 때문에 소아 당뇨, 소아 비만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당시에 지금은 탄핵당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 반중 정책을 진짜 세게 펼쳤고 이러한 중국 디저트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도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것들 때문에 어 펩트론은 죽진 않겠구나. 그리고 차트상으로 봤는데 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보이네. 그러면은 우린 뭐 해야 되겠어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죠, 당연히. 그래서 여러분들께 심지어 음봉 뜨는 날 들어갔고 비만 테마로 들어가자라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 날 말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냥 그냥 놀았죠. 본래 세력 매집주는요, 시간이 조금 걸려요. 세력이 매집하고 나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어, 사이클을 돌리다가 한 번에 칠월 달에 한번 빡 터뜨렸죠. 여름 때. 왜? 비키니 시즌이잖아. 비키니 시즌이니까 비키니 시즌 때 한 번 올랐어. 근데 팔월 달에 시장이 안 좋고 사이드카 가면서 한 번 빠졌어요. 그래도 나는 냅뒀어요. 왜? 진짜 비만 테마는 겨울에 완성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 그리고 나서 겨울에 어, 십일월 달 장 그 안 좋을 때 폭발적으로 올라가면서 십삼만 이천 원까지 갔어요. 물론 꼭대기까지는 먹지는 못했어요. 어, 저희들도 거의 이 십이만 팔천구백 원에서 뭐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마무리를 했거든요. 십일월 달에 시장이 워낙에 안 좋았으니까. 그러고 나서 떨어졌는데 아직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세력 매집주예요. 한 번 먹으면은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를 일 년 농사로 먹을 수 있다고. 그리고 그 와중에 제가 진짜 계속해서 사라 사라 더 사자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왜? 어, 세력들이 여전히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눈에 보였으니까. 그리고 나서 폭발을 시켰으니까.
자, 더는 욕심 부리지 않고 팔았지만은 세력 매집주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가 단타 단기 스윙 엄청 좋아하거든요. 뭐 보시면은 제가 계엄령 때 여러분들께 타점 잡아드린 거 한번 봐보세요. 보시면은 십이월 사일날 이게 그 계엄령 다음날이죠. 그냥 바로 조국 뭐 화천기계 사가지고 수익 이만큼 보자라고 이야기했어요. 다음날 또 이제 이재명 관련주 살 수 있으니까 이 이스타코 카스 이런 거 사고, 뭐 그 월요일날 뭐 안랩 써니전자 동신건설 사고, 어 계속해서 들고 갔어요. 뭐 그리고 코이즈 이런 거 사고, 코이즈 산 날이에요. 상가 간 거 빼고는 다 팔았어요. 동신건설 육십삼 퍼센트, 써니전자 삼십칠 퍼센트, 안랩 이십 퍼센트. 어 여기에다가 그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 다 팔았어요. 이백사 퍼센트, 백사십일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합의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나왔어요. 어 아이 펩트론 주의 수익률보다 많이 나왔어. 근데 절대적인 금액 자체는 못 따라간다는 거야. 일 년 동안 진득히 생기는 대로 다 때려 박은 거랑 일주일 단타 친 거랑은 지금 연초에는 세력 매집주를 해야 되는 거고, 예, 지금 이 세력 매집주를 하기에 아주 적기란 말씀입니다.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진짜 감사한데 제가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댓글로 파이팅이라고, 예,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십시오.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만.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올해는 이제 진짜 제대로 된 주식, 어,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내봅시다. 저도 단기 스윙, 단타 좋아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아니 이번 주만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는 뭐 양자 컴퓨터 관련주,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런 것들 들어가가지고 예, 이날 사서 이렇게 해서 삼 일 만에 구십 몇 프로, 구십삼 퍼센트인가 구십이 퍼센트인가 수익을 봤어요. 봐보세요. 구십이 퍼센트씩. 그랬는데도 지금 현재 제가 세력 매집주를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지금 세력 매집주를 시작하기에 제일 좋은 시기라는 거예요. 연초에 착 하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시장이 반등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코스닥 코스피, 지금 코스닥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어, 올라왔잖아. 물론 떨어질 때 다시 한번 한번 꺾일 수는 있어요. 심하면 이천삼백까지 꺾일 수 있어요. 하지만은 그 이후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것이 눈에 불 보듯 보여지잖아요. 이런 시장은요, 연초 세력 매집주 해야 됩니다. 예. 겨울에 대방어 먹고 따끈한 오뎅 국물 먹고 여름에 시원한 냉면 먹으면서 삼계탕으로 몸보신 하듯이 지금은 단타를 쳐도 괜찮지만은 지금 가장 시작하기에 중요한 거는 세력 매집주예요. 세력 매집주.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예, 댓글로 파이팅이라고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파이팅!
예, 여러분들 원래는 진짜 파이팅해서 우리 수익 좀 많이 봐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나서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 한 번만 적어주시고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한 번씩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예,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예, 여러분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파이팅!